대단위 산업단지 삼 분, 괴산 읍내 오 분 거리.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괴산군 괴산읍 인근에 소재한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 사백이십 평으로 대제산업단지 후문 도로변에 위치한 곳입니다. 일반 주택용지보다는 인근 산업단지 괴산읍내와 가까운 입지 조건을 감안하여 전문 음식점, 일반 식당, 카페, 커피숍으로 어울리는 곳입니다. 청정 괴산으로 오셔서 안정적인 수입을 창출하시면서 생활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매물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함께 오른쪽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매물 가격 정보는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문의 전화를 주실 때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자연을 벗삼아 누리는 전원 생활을 귀농귀촌 일 번지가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